그래서 오늘 염경엽 감독 인터뷰에 그런 내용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 너희들이 받은 기회는 어린 선수들한테 갈 수밖에 없다. 맞죠? 뭐 백사십 후반 백오십 던지는데 제구 안 되는 젊은 투수 얼마나 많은데 퓨처스에. 어차피 스트라이크 못 던지는 거 똑같으면 어린애들 쓰면 되지. 나는 뭐 롯데전에는 늘 강했던 손주영인데 커브 제구 좋았다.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투수지 씨부레! 반대 투구를 하던 뭐 하던 네모칸에 넣으면 되잖아. 실제로 예전에 차명석 투수 코치 시절에 벌금이 실제로 있었을걸? 볼넷 벌금? 커브 좋은 날 언터처블 됩니다. 아, 케이케이. 이게 투수지! 공은 이렇게 던지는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것 같네요. 이게 어려워? 케이케이케이! 이게 어렵냐고! 쌉싸꾸들아. 두산 응원도 하고 엘지 응원도 하고. 근데 몇 년 전만 해도 이런 상황에서 저 두산 응원해야겠다 그러면 두산을 그래도 어떻게 응원하나요? 이런 사람들 많았는데. 땅볼 일루수가 또 나갔어요. 하, 진짜. 지금 일 루, 이 루 쪽으로 가는 방향이었다고 한 건가요? 그냥 손주영은 툭 쳤는데 아웃해가지고 손주영도 놀랬어 지금. 아, 베이스를 밟았나? 베이스 밟는 걸 안 봤네? 공과 아닌가요? 어, 그런가 보네. 베이스를 안 밟았나 보다. 참 알다가도 모르겠어 오지환은. 아, 빗맞은 게 코스가 좋아요. 아, 요즘 참치 올라오나? 가을 참치 멀티출루입니다. 밀어치기 no no, 밀려치기. 여기는 뭐 눈 감겠죠. 어떤 동작을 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아까 홍창기 때 보니까 번트 동작 이런 거 해주는 것도 효과가 있어 보이는데. 그렇죠? 그렇죠. 통했어! 이러니까 오늘 본혁이 나왔으면 지금 본래 세 개는 얻었겠다. 뭐 문성주 부진하니까 박관우 써라, 이거랑은 좀 차원이 다른 얘기잖아. 구본혁은 지금 우르크 백이 넘는 주전급 선수인데 이럴 때 써야 되는데 이마저도 거의 뭐 박관우랑 똑같이 취급을 하고 있으니까. 풀카운트 뛰었어요. 볼넷. 이게 너야. 이게 너야. 일곱 타자 연속 그거 안 되냐 감보아야? 어떻게 타이 기록이라도 좀 안 되냐? 야, 이 범인 되면 안 돼. 바운드 크면 아, 일단은 킹코다까지.
승리 당하자니까 오늘. 그냥 승리 당하고 싶어.
홍진민수 장군 별풍선 네 개 날려.
노골적으로 말한다. 좀 져줘. 급했죠. 급했어. 신민재가 빨라서. 그리고 일 사 이 삼 루에요. 문성주 앞에 병살 없습니다. 근데 문책성 교체가 또 나쁘게만 볼 것도 아니고 좋게만 볼 것도 아니죠. 이게 뭐 사실 한번 실책한 선수가 멘탈 나가서 또 실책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음, 그래서 좀 선제적 조치를 한다 라고 볼 수도 있지만
갖다 맞췄고요. 일루수가 끊어놓고
또 또 또 근데 홈 찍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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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문땅볼 너답게 점수 냈다. 야, 그리고 오스틴 여기 싹 긁어보자 한번. 이거 외노자 짜증난다고? 구월 성적을 보면은 팀 내 일 등인데. 아, 맞다! 누가 짜증나! 나와! 짜증난 사람 나오라고! 확 이걸 또 띄워볼란 게
평생 엘지 장군 별풍선 스물세 개 아예 넘겨버리네.
외노자!
홈프라이 장군 별풍선 스물세 개. 짜증난 홈런 유우우우.
이제 하나 남았다.
트윈송 송장군 별풍선 스물세 개.
오스틴 삼십 홈런까지. 어, 한화 입장에서는 저게 키움이거든. 우리처럼 두산이. 어이, 높게만 떠버린 그 타구 중풀.
못하면서 중견수 들어가서 잡아냅니다.
어이, 그래도 경쾌한 소리가 났네요. 딱 하는 소리가. 그리고 이 소리는 뭐죠?
누구세요?
야, 근데 지금 출루 자체도 지금 적은 데다가 투구수 관리를 너무 잘하고 있어서. 야, 빗 맞았는데 이거 잡아줘 오지환.
초구 때렸고 약간 먹혔습니다. 유격수 오진
아이씨. 야, 육십이억짜리 해자 계약 헐값. 그냥 육십이억이라고 생각하세요. 예. 샐러리캡 그 래리버드 룰로 어 육십이억이 책정될 게 거의 확실하기 때문에
손성빈 초구 당겼는데 삼루수 정면으로 끊어서 연결
이게 이제 자, 아이고 바운드. 아, 똥끼리 지명수비까지 하는 거야. 끼리끼리. 승리 투수 조건 갖추고요. 손주영은 이제 아웃카운트 두 개만 먹으면 이제 처음으로 규정 이닝을 채우게 됩니다.
트윈송 손장군.
쓰리 앤 원의 카운트 홍창기의 선택입니다.
결국 볼넷 두 개.
봤어요. 볼넷입니다.
근데 이렇게 한 번씩 나와야 돼. 아, 이거 백안타를 좀 쳐야 되는데 구본혁도 처음으로 백안타를, 백안타 시즌을 만들면 좋은데 좀 쉽지 않아 보이죠? 아, 근데 나올 때마다 잘해주는데. 아, 진짜 말 그대로 수납이야, 수납. 맞돌이는 원래 놓쳐. 어, 오스틴이 알아서 할 거니까 내비둬봐.
때렸고 땅볼이에요.
아, 빠르게 빠르게.
삼루수
파울이 아니에요.
잡아서요. 주자 두 명이 홈으로 달려듭니다.
잘 가라 자이언츠. 굿바이. 역시 이 박찬영의 수비가 항상 좀 아쉽죠. 저 친구는 타격은 재능이 있는데 수비가 진짜 일 군에서 쓰면 안 될 수비더라. 그 롯데한테 어떻게 이렇게 강하냐. 아, 삼 구 삼진 일곱 개째인가요?
따라 나왔습니다. 상태.
어이!
강한 타구입니다.
야씨, 안 맞아서 다행이야. 데뷔 첫 백오십 이닝. 그리고 작년에 아쉽게 십 승을 못했는데 올해는 십 승도 채웠고 오늘 뭐 십일 승 거의 뭐 유력합니다. 아, 빗 맞은 거 오스틴 잡아내면서 콜스! 투구수는 불과 육십팔 구. 앞으로 두 이닝도 더 가능해 보입니다. 주맨, 오늘 주맨이야. 믿었다. 근데 쟤네는 그래도 구 위한테 맞는 거고 우리는 시리, 꼴찌한테 맞는 건데 왜 이제 구 위하고 십 위의 갭이 좀 커.
초구를 때렸고 느린 땅볼 삼루수 전진하면서 잡고 연결합니다.
천천히 해도 돼, 레이에스. 오케이.
일 루에 결과는 아웃이
얘는 지명수비로 가는구나. <laughs> 이제. 그리고 늘 말씀드리지만 손주영은 더 던질수록 좋아지는 느낌이.
자, 외야를 못합니다.
아이!
오, 잠깐 미끄러져.
와, 저게요.
생산은 문제 없.
오늘 경기 전까지 지금 그라운드에 비가 많이 왔었어요. 오늘 미끄러진 선수들이 많네. 근데 잡아냈습니다. 리그에서 페스티벌 구종 가치로 탑쓰리에 들어가는 선수가 손주영이다 보니까 왜 제가 맨날 손주영한테 직구제구만 얘기하는지. 음, 손주영도 그러고 보니까 울산 출신. 투수압!
자, 투수에게 되돌아가는 땅볼 한번 막아놓고 침착하게
아, 수비, 수비. 아쉬운 점은 손주영의 수비죠. 아, 콜스풀. 너무 쉽게.
성공을 시킵니다.
도미넌트 가자. 퍼펙트네, 오늘 그냥 진짜. 야, 오늘도 삼출로 해주네, 혜민씨. 음, 홍창기는 오늘 안타 없습니다. 야, 해주는구나. 하루에 한 번 줘. 똥참기에 장타.
그래, 장타는 처음이지. 복귀 후 첫 장타. 그리고 일창기 기다렸던 홍창기가 오늘 돌아왔습니다.
티엔소울장군 별풍선
자, 본혁아, 어, 지금 구본혁은 그냥 외야플라이 친다는 마음이에요.
오!
아, 무만 문성주라니. 오늘 문성주도 안타가 없습니다.
내줍니다.
울산의 문성주. 야, 울산 출신 손주영이 오늘, 야, 여기 고향에 오니까 좋구만. 근데 너는 뭐야? 고향 세탁한 거야?
변화구 당겼.
삼 루점! 타점 추가! 싹쓸이! 쓸어! 삼 타점 줘! 아, 두 명 들어왔네. 이 타점 추가하면서 이제 아홉 개 남았습니다.
시옷 뽕크라이 장군 별풍선 스물세 개.
백 타점까지.
짜증나는 외인 유우.
오늘 오 타점 달성하는 짜증나는 외국인, 짜증나는 외노자래요. 누가 그러디, 그러던데.
티엔소울장군 별풍선 스물세 개.
예, 우리 뽕크라이 트윈송송 트윈소울. 아, 오늘 고맙습니다. 우리 선수풍 함께 해주신 우리 장군님들. 야, 손주영을 애끼네요. 이거는 아껴주는 거죠. 그리고 이 김진수, 이런 선수가 뭐 오늘 어떨지 모르지만 적어도 처맞지 볼넷을 많이 주지는 않을 것 같네요. 음, 십 점 차긴 한데 어쨌든 지금 엘지 트윈스가 자랑하는 어, 세계 신기록을 세운 불펜이 가동됐습니다. 아, 이런 승부가 사실 기존의 김진수한테는 볼 수 없는 승부입니다. 결정구를 직구로 헛스윙을 잡아낸다. 그러니까 어제도 얘기했잖아. 김진수가 차라리 낫다고. 어, 슬라이더 커브. 야, 이 슬라이더예요. 슬라이더 같은데,
또 노림수를 가지고 치는 예.
아, 커, 커브, 커브네, 커브. 어, 빠른 커브. 그러니까 슬러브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어, 일단 이게 커. 저 백사십 후반에 패스트볼이 생겼다는 게 맨날 하는 얘기지만 직구가 빨라지면 변화구는 더 좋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세운 그런 좋은 피칭을 이 타구 땅볼 유격수 구본혁의 수비.
음, 요격 정면 삼자 범퇴 김진수. 이제 똥줄 좀 타라 니네. 어, 자리 뺏길 걱정해야죠. 어, 어그로를 끌려면 유쾌하게라도 하든가. 불쾌하게 하네. 스윙 삼진 김진수! 이게 어려워 이 새끼들아. 그냥 네모칸에 넣으면 되잖아. 매직 넘버 두 개 삭제.
트윈송송 장군 별풍선 마흔다섯 개.
신민재 거르고 최원영 한화와의 게임차는 세 게임 반을 다시 만들면서 주말 대전 재밌겠다.
와 함께하자.
오랜만이군.
티엔소울장군 별풍선 백 개.
오, 승리하라 서울의 엘지 승리를 위해.